안녕하세요, 토비입니다. 네, 저는 먼데이닷컴 파트너사인 에스피에이치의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먼데이닷컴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 영상을 촬영하면서 가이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접속하시면은 보시게 될 화면이 지금과 같은 화면을 보시게 될 텐데요. 지금과 같은 화면 보시게 되면은 이제 inbox 부분이 받은 편지함과 같은 inbox 부분이 나타나 있고, 그 오른쪽에 뭐 세부적인 설정들을 완료하세요 라는 페이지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가장 먼저 이제 왼쪽에 있는 메뉴들부터 하나씩 그 화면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이제 라벨 같은 경우에는 회사 로고를 넣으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admin 설정 부분에서 다른 이제 회사 자사 로고로 변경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랫부분에 있는 이제 종 모양 같은 경우가 있는데요. 종 모양 같은 경우에는 notifications라고 해서 이제 본인에게 mention된 사항들이나 또는 본인과 연관된 task에 대해서 업데이트가 작성이 되었을 때 이제 알림창을 통해서 그 업데이트에 관련된 사항들을 받아보실 수 있는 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trial 계정으로 이제 접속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아무 내용도 없지만 잠시 후에 실제로 그 mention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작성하면은 어떻게 나타나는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notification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mention을 통해서 들어오거나 또는 뭐 알람을 통해서 들어온 사항들에 대해서 이제 차곡차곡 카드 섹션 형태로 쌓이게 되고, 이것을 클릭했을 때는 관련 아이템으로 이동을 해서 또 관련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먼데이닷컴에서는 이제 어플리케이션, 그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오에스나 안드로이드 모두 앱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시게 되면은 이제 해당되는 어플리케이션, 먼데이닷컴 어플리케이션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시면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이제 뭐 휴대폰 문자 메시지 알림, 카톡 알림과 같은 그런 문자 메시지 알림처럼 실제로 핸드폰을 통해서 알림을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뭐 답변, 대응을 한다던가 답변을 하는 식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notification을 통해서 이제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아랫부분에 있는 이제 inbox라는 부분입니다. Inbox 같은 경우에는 가장 처음에 접속하셨을 때 보셨던 화면인데요. 이처럼 이제 하나의 업데이트에 대해서 제가 언급된, 제가 mention된 업데이트에 대해서 받은 편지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받은 편지함처럼 제가 언급된 사항들이 이렇게 쭉 쌓이게 되고요. 지금은 이제 그 실제로 이제 경영진의 그 가입 인사 메시지 같은 게 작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체크가 했다, 뭐 아니면 본인이 이제 현재는 이제 업데이트에 대해서 뭐 달 수 없는 그 댓글을 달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실제로 업데이트를 작성하시게 되면은 그 inbox 부분에 업데이트가 쌓이게 되고, 그와 관련해서 답글을 달거나 또는 뭐 좋아요를 누른다던가 아니면 첨부 파일을 올려서 해당 내용에 대해서 뭔가 피드백을 준다거나 하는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신 다음에는 오른쪽에 있는 체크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해당 사항에 대해서 처리가 완료되었고 이제 더 이상 뭐 예를 들면은 모든 편지함에 있는 모든 메일을 읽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세부적으로 inbox의 view 옵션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뭐 inbox updates를 해서 모든 업데이트를 받아보실 수도 있고, 또는 제가 언급된 사항들에 대해서 I was mentioned라고 하면은 이제 제가 언급되거나 아니면 제가 mention된 거에 한해서만 이제 업데이트가 쌓이게끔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뭐 모든 회사 내에 있는 모든 업데이트 또는 작업 공간에 있는 모든 업데이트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all update라는 이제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모든 사항들에 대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만약에 제가 언급된 이제 뭐 제가 mention된 사항에 대해서만 그 inbox에 업데이트를 받아보겠다라고 설정한 상태에서 기존에 체크했던 사항들도 이제 뭐 만약에 다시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all update 부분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이처럼 기존에 읽었던 사항들도 표시가 되기 때문에 다시 체크 안 함 상태로 되돌리거나 아니면은 읽음 상태로 변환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왼쪽에 쭉 내려와 보시면은 이 캘린더 모양이 있는데요. 이 캘린더 모양 같은 경우에는 My Week라고 해서 저와 관련된 이제 한 주간의 task들을 모아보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측에 어떤 task를 어떻게 모아볼 건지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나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모든 날짜에서 뭐 그 날짜가 없는 것까지 보여줄 수도 있고, 또는 날짜가 있는 그 날짜 column을 만든 사항에 대해서만 볼 수 있게끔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는 이제 데드라인 보드가 설정된 것들에 대해서만 또 체크를 해 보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My Week 같은 경우에는 한 주 단위로 다음 주 또는 전주도 가능하고, 그와 관련해서 뭐 오늘 해야 될 일이나 오늘 완료한 일, 뭐 앞으로 다가올 일, 또는 뭐 날짜가 안 들어가 있는 일, 완료한 일, 이런 것들을 이제 모아볼 수 있는 공간, 저와 관련된 일주일간의 to-do list를 모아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는 이제 사용자를 실제로 검색을 통해서 찾음으로써 이제 뭐 어떤 사용자가 어떠한 일을 진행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 또한 이 공간에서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랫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invite members라고 해서 실제로 이제 계정을 생성하시게 되면은 사용자분들, 같은 회사의 뭐 직원분들이나 같이 협업을 할 분들을 초대를 하셔야 될 텐데요. 그런 분들을 이제 초대할 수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링크를 제공을 해서 그 링크를 통해서 클릭하셔서 들어와서 가입하시는 방법도 있고, 또는 이제 이메일을 통해서 이메일을 통해서 초대장 메일을 발송을 하고 그 초대장 메일을 확인한 후에 이제 그거를 통해서 이제 가입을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 모두 두 가지 방법 모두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이제 invite, invite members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특정 사용자, admin만 초대가 가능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또는 같은 도메인을 사용하고 있는 그 이메일 계정을 가진 사람이라면은 기본적으로 가입할 수 있게 또는 초대장 권한을 줄 수 있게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잠시 후에 admin 설정 관련된 부분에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멤버를 초대하실 때에는 그 먼데이닷컴에는 총 세 개의 사용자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그냥 유료 사용자인 멤버가 있고요. 그리고 보는 권한만 가지는 read only 권한만 가지는 뷰어라는 또 사용자를 추가를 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게스트라는 이제 그 shareable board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게스트라는 형태의 이제 사용자를 초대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invite members에서는 먼저 멤버와 뷰어로 초대를 할 때 이제 이메일 주소를 기입하고 초대장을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뷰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저 수와 상관없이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을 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에 다시 그 사람 모양 아래쪽에 보시면 Search Everything이라고 해서 이제 먼데이닷컴에서는 키워드 단위로 모든 것을 검색을 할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사항들에 대해서 뭐 누군가의 이름을 검색을 통해서 관련 업데이트를 확인한다던가 또는 뭐 보드 내에 있는 task 이름을 통해서 어떤 task를 진행하고 있는 거를 검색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이제 검색어 단위로 검색을 제공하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하게 그 기존에 하시던 작업들을 찾으실 수가 있고요. 기존에 이메일로 작업하실 때 중에 단점 중에 하나는 어떻게 보면은 이력 관리나 또는 쌓여있는 많은 사항들에 대해서 검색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부분들을 먼데이닷컴에서는 Search Everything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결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부적인 설정으로는 이제 보드 간의 어떠한 검색어를 통해서 찾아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업데이트 관련해서도 이제 어떤 업데이트에 대해서 키, 들어간 키워드를 검색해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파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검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파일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이제 확장자로 어떠한 형식의 파일을 이제 추가적으로 검색할 건지 필터 기능을 또 추가적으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검색하실 때 편리하게 사용을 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뭐 사용자에 대해서 어떤 사용자를 검색할 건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트라이얼 계정에 들어가 있는 그 사용자가 저밖에 없기 때문에 저 하나만 나오지만 실제로 뭐 팀 멤버나 아니면은 같은 계정에 들어와 있는 모든 사용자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에서도 어떤 사용자가 있는지 쭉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먼데이닷컴에서 제공하는 해시태그 column이라는 이제 태그 column이라는 이제 기능을 통해서 또 태그를 검색해서 확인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검색들은 이제 필터를 통해서 날짜별로 이제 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랫부분의 물음표 모양은 이제 help 부분인데요. Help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먼데이닷컴 본사 홈페이지, 저희 파트너사 홈페이지가 아닌 본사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들이 많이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뭐 영어로 되어 있지만 영문이 익숙하시다라고 하시면은 영어로 검색을 통해서 원하는 그 사항들에 대해서 답을 찾아보실 수도 있고요. 또 이제 먼데이닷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십사 시간 동안 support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ontact Us를 통해서 이제 물론 영문으로 좀 작성을 해주셔야 되겠지만 영문으로 이메일을 발송하게 되면은 support, 어, support 담당자를 통해서 이제 메일을 받아보시게 될 수 있고요. 그러한 메일을 통해서 이제 뭐 문제가 있는 사항들이나 아니면 궁금했던 사항들을 해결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는 저희 이제 파트너사인 에스피에이치를 통해서도 이제 문의 주시는 사항들에서 저희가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상황에 맞게끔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